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성인분들 중에 왜 삼십 대, 특히 사십 대 분들 중에 어, 나 영어 공부 다시 꼭 해야 될 것 같다. 왜? 영어가 정말 필요하다. 현실 이 생활에서, 현실에서 영어가 정말 필요하다. 그래서 영어 공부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교재를 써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입니다. 특히 지금 이곳 말레이시아에 예를 들어서 저와 같이 뭐 학부모로 나와 있는 분들은 아이들 학교에서 레터 오잖아요. 그럼 그거 다 영어로 돼 있죠. 이런 관공서 같은 데 가실 때 영어 레터들 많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살았던 캐나다 마찬가지입니다. 영어권 국가에서 사시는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중에서 그 현지에서 뭐 대학 교육을 받았거나 그런 분들 빼고, 그런 분들은 영어를 잘 하시니까, 그리고 어떤 전문직에 종사하시는 분들 빼고, 왜 소위 말하는 영어가 초급이나 아 중급 이하다, 내가 뭐 영어로 따로 교육을 받은 적도 없고 그냥 나는 소위 말하는 그냥 일반 한국 분들 왜 고등학교, 대학교 이후로 영어 공부 해본 적 없다. 그러면 레터 같은 거 오는 거 못 봅니다, 여러분. 참고로 이 학교에서 오는 영어 레터 같은 거 못 읽어요. 무슨 얘기인지 잘 모릅니다. 그리고 내가 말할 때 아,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정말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러면 대부분들이 뭐 이런 영어 회화책 같은 거, 근데 그런 거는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돼요, 여러분. 뭐 관광 영어 하실 겁니까? 솔직히 관광 영어 필요 없어요. 돈 내면 다 됩니다. 예. 어? 그런 영어 별로 필요 없어요, 여러분. 돈 내면 그냥 슈퍼마켓 돈 내면 물건 그냥 줍니다, 여러분. 어? 우체국 영어 별로 필요 없어요. 가는 곳 주소 쓰면 그냥 보내줍니다. 돈 내면 보내줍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현실 속에서 나 영어 너무 못해서 너무 답답하다. 이런 레터 같은 거, 아이 학교에서 오는 레터 같은 것도 내가 제대로 이해 못하고, 어? 아이 학교 방문했을 때 뭔 얘기 좀 말 좀 하고 싶은데 전혀 안 된다. 얼마나 답답합니까, 여러분? 아, 국내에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참고로 뭐 국내에 계신, 한국에 계신 뭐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중에서 나는 그래도 좀 진짜 실용적인 영어, 옛날 수능 공부 그런 뭐 학력고사 세대 그런 공부 말고, 어, 좀 실용적인 그런 영어 배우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여러분 가장 좋은 교재가 뭔지 압니까? 깜짝 놀랄 거예요, 여러분. 토익 교재입니다. 토익 교재. 여기서 헉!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대부분이실 거예요. 한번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토익 교재? 토익 공부하라고? 아닙니다. 토익 공부를 하라고 토익 교재를 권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토익 시험을 보라고 토익 교재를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삼십 대나 사십 대 분들이 영어 공부를 다시 시작할 때 가장 좋은 교재가 토익 교재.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는 어, 영어권 국가에서 이민 생활도 하고 또 영국에서 유학 생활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말레이시아에 있습니다. 유학 생활도 하고, 즉 대학 공부도 해보고 캐나다에서도 이민 생활도 해보고 학교도 다녀보고 직장 생활도 하고 또 아이 학교도 보내보고 전문직이라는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요. 그런 제가 토익 교재를 영어 교재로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이렇습니다. 제가 캐나다 이민 생활할 때 이제 뭐 아이 학교에서 레터가 오거나 뭐 은행 같은 데서 이제 어떤 편지들이 오거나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어떤 전단지, 광고 전단지를 받거나 아니면 이제 뭐 그런 공동 아파트에 살면서 관리사무소로부터 어떤 편지, 레터를 받거나 할 때 그런 지문들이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생활할 때 현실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모든 레터들이 토익 그 독해 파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절대 여러분 과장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그냥 팩트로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음, 토익은 뭐 듣기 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어, 독해 파트가 있습니다. 뭐 엘씨, 알씨 이렇게 말하는데요. 뭐 그런 걸 아실 필요도 없죠. 왜냐면 제가 지금 토익 시험을 보라고 토익 교재를 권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토익 교재를 권하고 있는 거잖아요. 엘씨만 해도 참고로 이제 듣기 그 파트만 해도 정말 정제된 영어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뭐 어떤 특정 지역에서만 쓰고 특정 사람들만이 쓰는 어떤 이런 뭐 슬랭이나 어떤 예, 그런 거를 최대한 배제하고 말 그대로 뭡니까? Plain English라고 말 그대로 그냥 어떻게 보면 어 뭐 영국 사람이던 미국 사람이던 호주 사람이던 남아공 사람이던 누구나 다 들으면 그 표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물론 뭐 <laughs> 영어권 국가 사람들이야 어떤 뭐 웬만한 슬랭이나 뭐 우리가 말하는 idiom, 구어체 표현들 써도 당연히 이해하겠죠. 하지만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간결하면서도 이런 어떤 국가에 치우치지 않는 뭐 미국이나 영국, 호주 뭐 어떤 특정 국가에 치우치지 않는 그런 영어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냥 어, 스탠다드라는 표현을 좀 쓰기가 그렇지만 영어에는 뭐 Standard English가 따로 있진 않으니까요. 어쨌든 한국 사람 기준에선 그래도 굉장히 스탠다드한 그런 표준 표현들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시대에 따라서 유행을 타는 표현들도 아니고요. 그리고 독해 부분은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실제 제가 캐나다 생활하면서 아이 학교 레터 받고 실, 일상생활에서 내가 매일 접하는 그런 레터들과 가장 흡사한 내용들이 그 독해 지문들의 정말로 독해 지문들이 다 그냥 일상생활에서 영어권 생활 속에서 내가 어떠한 경우에도 마주칠 수 있는 그런 레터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레터들의 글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떻게 아직도 설득이 안 되셨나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어떤 토익 시험을 위해서 토익 교재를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토익 교재를 선정하실 때는 반드시 그 토익 출제 기관인 이티에스에서 만든 그런 문제집, 문제집입니다. 어떻게 보면 토익 시험이 예, 시험이기 때문에 교재라는 건 문제집이에요. 예, 이티에스에서 그 출간된 교재를 한 권 사시면 됩니다. 뭐 어떻게 보면 예, 듣기랑 그 다음에 읽기랑 따로 된 교재라면 두 권이 필요하겠지만 그냥 통합본으로 된 교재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한 권만 사시면 돼요. 어, 교재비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뭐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뭐 온라인 배송 받으시면 아마 제가 생각할 때 만 원이 조금 넘을 겁니다. 어, 그 교재 하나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 그 교재를 가지고 많이 반복하시면 됩니다. 많이 반복하시면. 문제를 풀고 이런 게 아니죠. 왜냐면 시험을 볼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토익 시험 보실 겁니까? 저는 지금 토익 시험 보라고 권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영어 공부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 해설서도 그냥 해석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문제풀이 과정 같은 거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영어 공부과에도 오래 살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이십 년간 영어 가리키고 있지만 뭐 우리가 말하는 수능, 수능 영어 그런 거 현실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뭐, 네? 한국 영어 시험 중에서도 뭐 텝스, 뭐 일반 분들은 알지도 못하실 거예요. 예, 토플. 여러분 뭐 아카데믹한 공부하실 겁니까? 대학 가셔서 공부하실 거예요? 영어권에서? 그러신 분들 아니라면 그냥 일반적인 대한민국 성인이 삼십 대, 사십 대 성인이 아, 나 영어 공부 좀 정말 어떻게 보면 실용 영어죠. 실용 영어. 나 실용적인 언어로서의 영어를 좀 공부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토익 교재 하나 사가지고 이티에스 교재 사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세요. 이게 보통 표현들이 좋지 않습니다. 보통 좋지 않다는 게 아니라 정말로 좋습니다, 여러분. 음. 저는 영어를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믿으셔도 좋습니다.
어떻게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음, 토익 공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영어 공부. 근데 토익 교재로. 가격도 저렴하지. 표현들도 굉장히 어, 실합니다, 여러분. 표현이 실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저는. 참고로 이티에스라는 그 토익 출제기관은 어, 우리 여러분들 토플 아시죠? 토플. 토플 출제기관도 이티에스입니다. 즉, 어, 시험을 출제하는 기관 자체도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기관에서 출제했던 문제로 기출문제집을 이티에스에서 이제 정기적으로 이렇게 출간을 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용도 한, 예, 만 몇천 원 할 겁니다. 정말 문법적인 오류도 없고요. 문장들이 굉장히 간결하고요. 군더더기 없고요. 음, 그런 문장들을 많이 소리내서 익히고 많이 듣고 또 그런 글들을, 정제된 글들을 실제 우리가 말하는 비즈니스 생활 속에서, 진짜 생활 속에서 쓰이는 그런 비즈니스 레터들을 많이 읽다 보면 여러분, 어, 이런 실용적인 영어가 정말로 많이 늡니다. 그 책을 뭐 세 번 반복해도 좋고 열 번 반복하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 스무 번 반복하면 안 되겠습니까? 영어는 반복입니다, 여러분. 많은 교재를 본다고 영어 실력이 늘지 않아요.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책을 매일매일 영어 원서들을 읽습니다. 어, 근데 저는 영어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영어를 읽고 뭐 영어 방송을 보고 이제 그런 단계는 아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저는 영어가 어, 불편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영어로 강의를 듣던, 영어로 뉴스를 보던, 영어로 영화를 보던, 영어로 드라마를 보던. 그러니까 저의 경우는 좀 다른 경우지만 저는 지금 그냥 한국에 소위 말하는 그냥 아, 나 대학교 졸업한 이후로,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로 영어 한번 해본 적 없어. 아, 근데 영어 공부 좀 한번 해보고 싶어. 영어 좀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회화책 맨날 들고 그러지 마시고요. 한번 제 이야기 믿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냥 일반 회화책 보고 영어 하신 분들보다 훨씬 내공 있는, 정말 글도 읽을 수 있고, 예, 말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실 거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제 자랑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저는 토익 시험을 마흔네 번 구백구십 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어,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토익 강사가 아닙니다. 저는 그냥 영어를 가르치는 영어 강사입니다. 안녕히 계세요.